안녕하세요. 유안타증권에서 전기전자 업종 담당하고 있는 백길현입니다. 오늘은 LG이노텍 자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G이노텍 1분기 컨퍼런스 콜을 이번 주에 진행했습니다. 먼저 1분기 실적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이 각각 4조 원 그리고 3,700억 원 수준 기록했습니다. 최근 이제 시장 내 높아진 1분기 실적에 대한 눈높이가 많이 높아졌었는데 그거 대비해서도 영업이익이 약 10% 정도 초과 달성했습니다. 그 배경을 보면 이제 기판 사업 부분에 견조한 blended ASP 흐름이 좀 있었고, 그리고 광학 사업 부문의 그 생산 효율화로 예상 대비 양호한 수익성 달성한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2분기도 같이 보면 이제 예상 매출과 영업이익이 각각 2.8조 원, 1,700억 원 기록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노텍의 계절적인 비수기가 보통 매해 2분기이기 때문에 QOQ로 감익 불가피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업부별로 영업이익이 광학 솔루션은 한 2,600억 원, 기판 소재 1,000억 원, 전장부품 적자 지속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올해 연간으로 영업이익은 1.4조 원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동사 이제 매출과 영업이익은 각각 17.7조 원, 1.4조 원 추정하고 있는데, 주요 사업부 두 개만 보면 이제 일단 광학솔루션 사업부의 예상 영업이익은 1조 원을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하반기 주력 고객사양 신모델 내에 48메가픽셀의 고화소 카메라 모듈 탑재가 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신제품 효과로 이제 ASP가 좀 더 견조한 상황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이제 그 가운데 이 LG이노텍이 카메라 모듈 생산 공정 효율화 작업까지 같이 해서 이제 견조한 수익성을 달성해 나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부터는 광학 솔루션 사업부 내에 북미 고객사양 스마트폰용 카메라 모델뿐만이 아니고 이제 차량용 카메라 모듈도 같이 반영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여기 차량용 카메라 모듈의 고객도 이제 북미 자동차 업체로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쨌든 연간으로 스마트폰 쪽에 평균 blended ASP가 좀 높아지는 효과도 있을 거고, 또 생산 공정 효율화 작업이 있을 거기 때문에 한 1조 원 달성은 좀 무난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기판 소재 사업부인데, 이쪽에 이제 영업이익을 4,500억 수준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반도체 패키지 기판의 타이트한 수급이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고, 그 가운데 이제 통신 반도체 패키지 기판이 동사의 그 사업 부문, 패키지 사업 부분의 성장을 견인해 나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리해보면 최근 중국의 락다운으로 인해서 주력 고객사의 하반기 신모델 출시 일정이 좀 지연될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거기 더해서 이제 글로벌 IT 수요 둔화 우려까지 같이 되는데 전반적으로 연초 대비 대내외 불확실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제 동사에 대한 투자 의견 buy 그리고 목표 주가 43만 원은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부터 2025년까지 중장기적 성장 방향성 자체는 좀 뚜렷하다고 예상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동사의 그 중장기 성장 아이템으로 이제 XR, folded zoom, 뭐 자율주행 이런 부분이 있을 텐데 이런 건 이제 올해 하반기 지나면서 그 좀 더 구체적으로 가시화되고 또 향후의 주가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LG이노텍 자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